부처님께서 그 죽음에 임한 사람은 그 폭우에 떠내려가는 사람처럼 어, 정신이 없어서 폭우에 그 홍수에 떠내려갈 때 어찌겠어요? 그죠? 막 돌, 돌에 받치기도 하고 찢어지기도 하고 그러겠죠. 그러니까 정신이 없는 상태예요. 그래서 그게 아무거나 거머쥐고 싶은 그런 상태예요. 옆에 썩은 돼지가 떠내려간다 그러면 그거라도 거머쥐고 싶은 그런 음, 막무가내로 이렇게 어떤 몸, 또 새로운 존재를 거머쥐려고 하는 그런 상태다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이런 죽음 직전의 순간에 어, 그 나타나는 대상들이 있어요. 세 가지 대상들이 나타나는데 업이나 업상이나 취상들이 나타나요. 그래서 왜 이런 상들이 나타나는가 하면 과거에 원인을 지어놨기 때문에, 선불선업을 지어놨기 때문에, 그죠? 우리가 가만히 숨보기 하려고 하더라도 막 지어놓은 것들이 돌아가지 않습니까? 그죠? 떠오르죠, 그죠? 그것처럼 죽음의 그 순간에 지어놨던 것들이 이렇게 떠오르, 떠오르, 생산, 이제 재생연결식을 다음 생을 생산할 만한 그런 조건들이 일어나요. 그래서 그 세 가지가 죽음 직전의 그 인식 과정 사이에서 그 대상으로 떠오르는데요. 첫째는 업, 둘째는 업상, 셋째는 취상이에요. 자, 업은 뭐죠? 아까 intention이라 그랬죠. 그 선, 불선한 의도가 그렇게 대상으로 그 의도예요. 나타날 때 의도를 다시 인식하죠. 그래서 마음의 문에서만 일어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평소 무엇을 대상으로 마음, 많이 마음을 일으켰냐에 따라서 십선인가 십불선인가에 따라서 그 업, 그 의도를 마음의 문에서 그 탁 취하게 되어요. 그리고 이제 둘째 업상은 업에, 업을 지을 때 표, 업을 지을 때 어떤 도구들이에요. 부처님 전에 공양을 올릴 때 불상이나 좌선할 때 또 다른 사람들이 좌선하는 모습 그런 거 있죠. 그게 다 업상들이에요. 그래서 어, 과거나 현재에서 업을 행할 때, 지을 때 어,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하고 그렇게 업을 지을 때 만났던 대상들, 그 다음 생을 결정할 만한 선, 불선업을 상징하는 그런 형상들, 뭐 나쁜 일을 할 때 말 칼, 총, 그리고 공양 올린 음식 그런 등의 표상들이에요. 그것들은 이제 육문에서 나타나요. 어, 이 업상은 어, 예, 여섯 문에서 어, 나타나죠. 그 눈, 귀, 코, 혀, 몸의 문은 현재 죽음 직전의 그 순간에 현재 나타나는 것들이에요. 어떤 소리나 뭐 음, 아들, 딸들이 어머니, 그 어머니 그 평상시에 어, 그렇게 어, 수행하시기를 좋아하지 않으셨냐고 어, 그렇게 어, 어머니 수행하시는 모습은 참 거룩하고 그렇게 보기 좋았다고 마치 부처님처럼 보기 좋았어요. 그러면 어, 자신이 수행했던 그 모습, 그 업상을 딱 생각하는 거죠. 그래서 육문에서 나타날 수 있고요. 그리고 지상은 이제 태어날 곳의 표상인데요. 어, 다음 생에 만나게 될 대상들이에요. 어떤 표시나 암시, 직접 갈 다음 생에 태어날 그런 장소나 경험하게 될 물품들을, 물품들이 나타나기도 해요. 그걸 지상이라고 말해요. 그 안이, 비설, 신의 육문에서 나타나요. 그 과거의 형상이나 소리 등은 마음의 문에서 나타나고요. 어, 현재의 대상들은 어, 눈, 귀, 코, 혀, 몸의 문에서 나타나요. 이거 이해되시나요? 현재 어떤 소리를 듣거나 사실은 그 죽음의 순간에 어, 눈으로 뭘 본다는 건 참 어려운 일이에요. 근데 귀는 제일 마지막까지 오감 중에서 거기 예민하게 살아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사실은 누군가 죽을 때, 우리가 죽을 때 너들 조용히 해라 그렇게 잘 시켜놔야 돼요. 그래서 그 왜냐하면 다른 감각기관들은 다 죽었는데 어, 귀는 유달리 잘 들어요. 우리가 수행할 때 소리가 가장 방해가 될 거예요. 왜냐하면은 그게 가장 센스가 그 민감하게 작용하는 어, 감각기관이에요. 그죠? 눈은 감았지. 그래서 뭐 별 누가 와서 찌르지도 않지. 그죠? 근데 소리, 어, 여기에 집중될수록 바스락만 해도 그 소리가 크게 들릴 거예요. 그처럼 죽을 때도 소리가 끝까지 어, 가장 민감한 음, 대상이에요. 그래서 그때 염부경을 읽어준다든지 옆에서 좋은 법문을 해준다든지 그럼 대단히 도움이 되어요. 그 사람은 옆 사람이 볼 때 의식이 없는 것 같은데 소리는 다 들릴 수, 들릴 수 있어요. 그래서, 그래서 이제 그런, 어, 현재의 대상들은 그런 오문을 통해서 들어와요. 그래서, 어, 죽는 사람 앞에서 그렇게 정신없, 그 사람 정신없게 그렇게 하면 정말 안 되겠죠. 그거는 너무 이, 그 죽음에 임한 그 사람의 마음 상태를 모르는 거예요. 자기 생각하고 자기가 이 사람이 죽으면은 어, 홀, 홀로 어떻게 해야 될지 뭐 그거 생각, 그 탐심과 그 무지 때문에 그 사람을 잘 그 뭐 사악처에 갈, 가게끔 막 울거나 막 그렇게 흥분하는 거는 정말 무지한 그 죽음, 죽는 사람의 그 마음을 존중하지 않고 전혀 그 같이 공감하지 못하는 그런 상태죠. 그래서 만약 인간계에 태어난다면 그 태속의 붉은 색상이나 그런 게 보일 거고요. 천상계에 태어날 경우에는 천상의 수레나 궁전이나 아름다운 호수, 그리고 천상의 사다리 같은 그런 것들이 보여요. 그 담미까, 제가 신자 담미까 아시죠? 그 담미까, 아, 부처님 제자들께서 담미까에게 가서 그때 마하사티파타나 수타 대념처경을 읽어드렸어요. 그때 어, 담미까 욕계 육천으로부터 그 수레들이 이제 담미까 아, 거사를 모시고 가려고 내려왔죠. 그러니까 잠깐만 잠깐만 그 수레들을 싣고 수레 그 싣고 온 사람 그 뭡니까 아부한테 <laughs> 잠깐만이라고 했는데 그 경전 읽던 스님들은 어, 경을 잠깐 멈춰라는 얘긴가 싶어가지고 <laughs> 경을 멈추고 갔어요. 왜 잠깐만? 그래서 수레가 앞다투어 사천한천으로부터 계속 오니까요. 그래서 부처님께서 어, 담미까의 그 임종은 보고 왔느냐 그러니까 아니요, 자꾸 잠깐만 잠깐만 해서 그냥 저희 그만 읽으라는 줄 알고 왔습니다. 그러니까 아, 그 담미까 그사가 그렇게 한 것은 음, 욕계 육천으로부터 천, 그 수레들이 자꾸 와서 나 지금 이 대념처경을 듣고 있으니까 조금 있다 와라 잠깐만이라고 한 건데 이제 그렇게 그래서 이제 도솔천으로 가는 수레를 잡고 타고 가셨죠. 어, 제가 미얀마에서 수행할 때 어떤 샬레이 한 분 돌아가셨는데 그분은 어, 그 병원에서 돌아가셨는데 마지막 순간에 와, 이 그 빛나는 사다리가 이렇게 높아서 어떻게 저거 타고, 타고 저 끝까지 가나? 그러고 탁 돌아가셨대요. 예. 축생으로 태어날 경우에는 숲이나 들판, 넙지, 강 같은 것이 보일 수 있죠. 그래서 아기로 태어날 경우에는 짙은 어둠이나 뭐 그런 거에 볼 수 있고요. 지옥에 태어날 경우에는 그 지옥의 불길이나 그 백정, 그 돼지잡이 백정 그 쭌다가 죽을 때 지옥의 불길이 그 지상으로 보였죠. 다음 태어날 곳의 표상으로 보였죠. 그죠? 그러니까 너무 두려워서 어, 그 일주일 동안 계속 보였어요. 어, 그래서 막 돼지처럼 소리를 지르고 막 그렇게 걷고 그랬죠. 기고 그랬죠. 그리고 저승사자가 보일 경우에도 지옥에, 지옥으로 가는 취상의 표시예요.
많은 사람들이 임사체험한 사람들도 그러고 저승사자 보였다 그런 사람 많이 들어보셨죠. 천상의 수레나 이런 빛나는 사다리나 궁전이나 이런 거 보였다는 사람 쉽지 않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어, 그리고 페이지 이백이십칠 페이지 보시면 그 한생의 마음의 흐름이라는 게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제 오늘은 그 제일 앞에 마음 보시면 죽은 마음 있죠. 어, 죽은 마음 다음에 그 다음에 무슨 마음이 있습니까? 재생연결식인데 이게 태어나는 마음이에요. 한국말로 하면 태어나는 마음. 그리고 어, 그 다음 마음 뭐예요? 예, 탁 태어나자마자 방가로 십오 차례, 십육 차례 방가로 빠져요. 그러니까 뭐 태어나자마자 뭐 생각할 정신이 없는 상태죠, 그죠? 방가로 빠져서 마음의 문으로 의문 전향해요. 마음의 문으로 전향해서 그 다음 무슨 마음이 일어나요? 의문 전향 다음에 새로운 존재에 대한 탐욕 속행이 일어나요. 이게 이거 이 음, 인식 과정은 이 마음의 프로세스는 자연적인 현상이에요. 우리가 밥을 먹으면 소화가 돼서 똥이 나오듯이 정신의 자연적인 현상이에요. 아, 나는 이런 어, 새로운 존재에 대한 그 탐욕, 무조건적인 탐욕의 마음인데, 아, 나 이런 거 안 일으키고 싶어? 그런다 해서 죽음의 마음이나 이런 마음이 안 일어나는 게 아니죠. 그죠? 마음의 자연적 법칙이에요. 그것에 의해서 이 존재에 대한 탐욕의 마음이 일어나면서 그 다음 여섯 번 또는 일곱 번 업을 짓는 속행의 마음이 일어나요. 그리고 방가가 한순간 지나가고 방가가 동요하고 방가가 끊어지면서 이제 마음의 문이나 눈, 귀, 코, 혀, 몸의 오문 전향이 일어나면서 다시 계속 업을 짓는 이런 육문의 인식 과정이 끊임없이 일어나죠. 그 중간중간 이 방가가 계속 일어나죠. 그죠? 그러면서 저 오른쪽 마지막 점에 오면 다시 뭐가 있습니까? 그게 죽음 직전의 인식 과정이 있죠. 자, 이게 이제 우리가 지금 제가 설명한 부분들이에요. 그 죽음 직전에 세 가지 어, 상이 보인다 그랬죠. 업이나 업상이나 취상, 그죠? 어, 우리가 생각으로 말로 어, 행동으로 할 때 뭔가를 의도하고 하죠. 그 의도를 업이고, 그걸 그 의도하고 뭔가를 행위를 할 때 도구, 잡았던 도구, 그것은 업상이고요. 그리고 미래에 태어날 곳의 대상은 취상이에요. 그 세 가지 중에 하나가, 사실은 이 세 가지가 그 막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것이 막, 막 해요.
그때 어떤 걸 취하면서 죽는가, 그건 그때 죽는 그 주변의 환경과 그 조건에도 영향을 받아요. 예. 그래서 어, 뭔가 하나를 탁 잡으면서 이제 죽음의 마음이 일어나게 될 거예요. 그래서 음, 우리가 이제 숨보기를 많이 많이 한 그런 습관적인 업을 어, 또는 선정을 이룬 무거운 선업을 지은 어떤 음, 수행자가 있다. 만약에 선정을 어, 이미 얻은 사람이 죽음의 순간에 그 빛이나 니미따를 대상으로 보고 죽었을 경우에는 어, 색계천에 태어나 버리기 때문에 어, 이제 색계천에서 수없는 생을 살아야 되기 때문에 그것이 색계천에 태어나는 것이 우리의 수행 목적은 아닙니다. 우리의 수행 목적은 이 삼계를 벗어나는 그 욕계, 색계, 무색계를 벗어나는 것이기 때문에 그때 이제 위빠사나를 하면서 한다면 참 좋죠. 그래서 아무튼 그 수행을 하는 자신의 그 자선하는 모습을 그, 그 업상이겠죠, 그죠? 그 대상으로 취하면서 이제, 이제 우리가 죽을까요? 저도 죽고 이제 죽는다 생각할 때, 그죠? 그때 어, 다음 생에 음, 어디 뭐 지금 아라한이시라면 어, 안 태어나도 되겠지만 아라한이 아닌 한 태어나야만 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 수행을 계속 해야 되니까 뭐 어떻게든 좋은 몸과 마음 상태로 쾌적한 상태로 태어나서 계속 수행을 하면 되니까요. 아, 자, 어디에 태어나시고 싶으세요? 우리 양은실님 어디에 태어나시고 싶으세요? 네.
바라건대 안 태어나고 싶지만 다시 태어난다면 <laughs> 천상에 태어나서 인간, 인간이나 천상에.
안 태어나. <laughs> 네. 네. 아, 천상에? 인간이나 천상에? 네, 네. 그 이제 그게 욕계 선처기 때문에 선업을 유지해야겠죠, 그죠? 자, 그렇게 지금 아, 인간이 존재한다라는 그 무지가 있어요. 그리고 천상이 있다라는 무지, 그죠? 실제로는 그 인간계나 천상계도 어, 일시적으로 잠깐 존재하는 거죠. 그죠? 어떤 조건들 때문에 이 우주계에 수없는 갤럭시들이 있지 않습니까? 예, 그것들이 어, 지금 성주개공하죠. 어떤 별들은 한참 발랄하게 자라고 있고, 어떤 별들은 시기를 맞춰서 지금 죽어가고 있고, 화성 같은 경우에는 어, 옛날엔 지구처럼 수많은 생명체들이 살았을 것이고, 근데 지금은 이제 죽어가는 별이죠. 불타서 지금은 지옥의 상태죠. 거기는 완전히 불이 타서, 그리고 지금 발랄하게 음, 지금 한참 자라고 있는 이 지구도 언젠간 불타게 될 거예요. 두 개, 세 개, 네 개의 태양, 지금 차츰 따뜻해지고 있죠. 그 따뜻해지는 원인이 태양이다라고 그러죠. 그래서 어, 그래서 이렇게 지구가 있다, 인간계가 있다, 천상계가 있다라는 그 무지. 실제로는 그것이 어떤 조건에 의해서 생겨나서 그 조건이 닿으면 사라지는 아무 사실은 있는, 어, 있다 없다 그, 그 초월한 개념의 상태가 아닌 상태죠. 그죠? 그래서 인간계가 있다는 그 무지를 갖고 아, 인간이 되고 싶다, 천상에 나고 싶다 하는 그 좋아하는, 인간과 천상을 좋아하는 그 애 때문에 어, 그걸 집착해요. 두 번, 세 번, 네 번 하는 그, 그것이 애 두 번, 세 번, 네 번 하다 보면 집착이 되어요. 그죠? 그래서 그 무명 애취를 가지고 어, 인간이 될 만한, 천인이 될 만한 업을 지어요. 수행하는 업, 그죠? 어, 그런 수행했던, 수행하는 자신의 그 모습, 어, 그걸 업상으로 취하면서 지, 그, 그 수행하는 그 모습의 업을 이제 그 업이 무명애취가 원인이 돼서 업을 짓는, 업행, 업을 짓고, 그 다음에 유, 그것이 업의 힘인데요. 어, 우리가 아라한이 아닌 한은 지은 업은 그 순간에 소멸해서 완전히 사라지진 않아요. 그 다음 순간에 일어나는 마음에 영향을 미치면서 사라지는 거, 그걸 업력이라 그랬죠. 그게 업의 힘이거든요. 도미노가 이렇게 쓰러질 때 지가 쓰러지면서 그 다음 게 쓰러지도록 탁 터치하고 쓰러지죠. 그래서 그 무명애취가 원인이 돼서 인간이 있다. 아, 인간이, 인간이 참 조, 좋아 보이고 호기심, 아, 인간이 한번 돼보고 싶다. 그리고 아, 진짜 인간이 되어야 되겠다. 집착해서 인간이 될 만한 그 업을 지어서 그 업의 힘, 유로, 행유로, 어, 식, 명색, 육입, 촉수를 어머니 뱃속에 입태, 탁, 어, 태어나면서 어, 식, 명색, 육입, 촉수를 갑으로 받게 되어요. 예. 그래서 이제 이런 무명애취는 그 세 가지 굴레가 있는데, 이거는 십이연기 할 때 또 자세히 말씀드릴 거예요. 그 번뇌의 굴레예요. 이 무명애취, 번뇌의 굴레가 원인이 돼서 행유, 업의 굴레를 결과를 일으켜요. 예. 그리고 다시 행유, 업의 굴레가 원인이 돼서 식, 명색, 육입, 촉수, 가보의 굴레를 생성해요. 이런 식으로 이게 이제, 어, 연기의 그 십이연기의 십이연기를 좀 더 쉽게 하면 연기의 첫 번째 방법이라 그러는데, 이런, 이렇게 굴러가요. 이 세 굴레가. 그렇게 해서 이제 어머니 뱃속에 식, 명색, 육입, 촉수, 갓, 잉태하는 순간에 드러나면서 그것을 이제 애로 안 가면 윤회가 끝나는 거죠. 어떤 어, 눈, 귀, 코, 혀, 몸에 건이 있을 때 색성향 미촉법들이 이렇게 닿아서 느낌이 일어나는 거 어찌할 수 없는 프로세스예요. 근데 그 느낌을 집착하지 않으려고 우리가 하는 거, 그게 우리가 지금 숨 마음보기 수행을 통해서 어떤 느낌들이 이렇게 뭐 대상을 봐서 소리를 들어서 닿아서 어떤 말을 들었을 때 그런 느낌들이 좋은 느낌, 나쁜 느낌들이 일어날 때 그것을 집착하지 않으려고 숨과 마음을 계속 보는 거잖아요. 그러면서 이 마음이 무상고 무한해라고 그렇게 통찰하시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우리가 이 프로세스, 무명애치를 원인으로 행류업을 짓게 되고 이 지연 행류가 그 결과를, 가보를 식명색 육입 촉추를 생산하면서 이렇게 다시 새로운 어, 짐을 취한다. 이게 음, 바라숫다 짐경에 부처님께서 어, 어떻게 짐을 취하는가에 대한 대답이에요. 네. 어, 이렇게 이제 음, 그렇게 업을 취하는데 어, 버마에 이제 남편이 돌아가 죽었거나 아내가 주, 돌아가셨거나 이제 부모님이 돌아가셨거나 이제 그럴 때 어, 너무 슬퍼요. 어떡해요. 나도 죽고 싶어요. 안 살고 싶어요. 이제 그럴 때 버마 스님들께서 <laughs> 이 얘기를 들려주셔요. 그 저기 음, 아사카 자타카에 있는 얘기인데요. 그 바라나시의 그 빠딸라 붓다국의 우빨리 왕비라고 있었어요. 그 왕비가 죽었을 때 그 아사카 왕이 비탄에 잠겨서 어, 나라 일도 다 포기하고 그 왕비를 그 침대 밑에 그 방, 부패하지 않는 그 기름과 그런 것들을 발라서 잘 보관했죠. 근데 그 당시에 우리의 부처님은 오신통과 그 팔선정을 갖춘 그 은둔자였어요. 그래서 그 나라가 지금 멈춘 상태죠. 왕이 식음을 전폐하고 지금 누워있는, 병들어 있는 그런 상태니까요. 그래서 그 딱 해안으로 보니까 아, 왕비 우빨리가 지금 그 자신이 거닐던 놀던 그 정원의 구더기로 태어난 환생한 거예요. 그래서 아, 왕에게 그 왕을 도와야겠다, 이 나라를 도와야겠다 해가지고 이제 왔죠. 그래서 음 그런 그런 이제 자 이제 그 경비 이제 왕에게로 데리고 갔어요. 은둔자를. 자, 그래서 이제 왕비 우빨리를 만나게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정원으로 나왔어요. 그래서 왕비 우빨리 그 구더기에게 어 저기 뭐 말똥구리 풍뎅이라고도 하기도 하는데 그 사람의 말을 할 수 있도록 해서 우리 그 우리의 은둔자께서 어 그래서 우빨리의 그 목소리로 어, 너가 누구냐? 그러니까 나는 바로 이 전생에 어, 이 그 음, 아사카 왕과 이 정원을 걸리드, 거닐던 어, 첫 번째 그 우빨리 왕비입니다라고 그러죠. 그러니까 어, 너의 그 이 아사카 왕에 대한 너의 마음은 지금 어떠느냐. 그러니까 어, 새로운 존재로서의 그 환생 때문에 어, 저의 기억은, 전생의 기억은 희미해져서 어, 지금은 어, 왕의 목에 피라도 이렇게 따서 나의 현생의 남편인 그 구더기에게 발에 뿌려주고 싶은 그런, 나는 지금 현재의 나의 구더기 이 남편을 아주 사랑합니다라고 그렇게 말했어요. 그 말을 듣고 음, 왕이 어쨌겠습니까? 그 시체를 치워라 이제 그랬겠죠. <laughs> 그래서 치운 것까지는 좋은데 또 어쨌겠습니까? 이 뭐 하기에 왕이 어, 거기에서 한 소식 했으면 절, 저기 그냥 왕의 자리를 계속 가지고 있진 않았겠죠. 그래서 새로운 왕비를 드렸어요. 그렇게. 그래서 우리 또한 이 구더기처럼 어, 새로운 여인과 다시 결혼한 왕처럼 그 끊임없이 그 편안함, 그런 안주를 갈망하나요? 갈망하지 않나요? 네. 그래서 보통 사람의 삶은 이런 편안함, 그 안주에 대한 그 인생 자체가 그 갈망이라 해도 과언이 아닐 거예요. 그래서 안정된 장소, 풍족한 물질, 편안한 몸, 편안한 마음 상태, 좋은 인간관계 등에 대한 갈망 때문에 피곤하고 그런 고달픔을 무릅쓰고 쉼없이 바쁘게 왔다 갔다 그렇게 노력해요. 그러나 그 죽음이란 것이 끊임없이 우리의 안주를, 그 편안함을 빼앗아가 버리고 우리는 또 정신없이 새로운 삶을 거머쥐면, 거머쥐고 또 도전하고 그렇게 다시 지쳐가죠. 그래서 진정한 안주는 뭐죠? 진정한 안주는 이 모든 탐냄과 성냄이 없는 그 만족과 그 자애의 지혜인 열반일 거예요. 진정한 안주는. 그래서 우리 자신이 만든 삶의 고통의 순간에서 어, 숨과 마음을 본다면 그 순간 바로 고통에서 벗어나 편안해지는 그런 안주를 보시게 될 거예요. 그래서 이 법을 보기를 즐거이 하는 사람은 그 죽음의 두려움, 그 고통을 어, 벗어나시게 될 겁니다. 네, 자, 공덕을 회향하겠습니다. 따라해 주세요. 갈애 생에 대한 집착,
갈애 생에 대한 집착,
사견 무지 등의 번뇌로
사견 무지 등의 번뇌로
물든 모든 존재들에게
물든 모든 존재들에게
법문을 설하고 들은
법문을 설하고 들은
나의 이 공덕을 나누기를.
나의 이 공덕을 나누기를.